원장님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이게 뭐예요?
원장님 얼굴 지방흡입 집도 1등 하셔가지고 저희가 준비했어요.
아, 그럼 이거 지금 먹어도 되는 거예요, 이제?
축하합니다. 여기에 저희가 얼굴 지방흡입 관련 질문 넣어놨는데 이거를 다 답하시면 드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네, 한번 볼까요? 오, 질문이 되게 길어요. <laughs> 이 질문이 맞나 봐요. 얼굴 지방흡입 1위 하신 소감이라고 되어져 있네요. 이거는 뭐 병원에서 많이 서포트를 해주시고 그리고 환자분들이 좋은 결과를 만들어 주셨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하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을 보기 전에 우리 이분 지방이도 카메라를 좀 받아야 되겠네요. 자, 두 번째 질문은 얼굴 지방흡입 부동의 1위신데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글쎄요. <laughs> 근데 저 같은 경우에 가장 중점을 두고 있는 부분은 환자분들마다 개개의 특성을 살려드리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환자분들마다 각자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이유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세 번째 질문, 지방흡입으로 유명한 365mc가 얼굴 지방흡입도 잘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보통 지방흡입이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지방 뽑는 게 전부가 아닐 수 있습니다. 전에 수많은 과정들이 이루어지고요. 후관리 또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지방흡입으로 유명한 365mc는 이미 그런 시스템이 잘 갖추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얼굴 지방흡입의 결과도 좋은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다음 네 번째, 얼굴 지방흡입 후관리를 받으면 뭐가 좋나요? 자, 그냥 흔히 알고 계신 것처럼 붓기가 빨리 빠지고요. 그 다음에 최종적인 결과가 훨씬 더 좋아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질문인데요. 얼굴 지방흡입 하신 분들의 만족도. 저도 이게 사실은 굉장히 궁금해서 간간히 환자분들을 통해서 알아보기도 하고 하는데 얼굴 지방흡입 하신 분들의 만족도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커팅하고 먹어도 되는 거죠? 우선은 리본을 좀 먼저 풀어볼게요. 케이크 위에 있는 지방이가 너무 귀엽군요. 자, 이제 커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떨어질 것 같은데. 우리 지방이도 훨씬 더 V라인에 가까운 얼굴을 가지게 되었네요. 자, 그러면 이제 저 이거 먹어도 되는 거 맞죠?
네, 다시 한번 1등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